원피스 아직까지도 풀리지 않은 떡밥 100가지. 1. 원피스 정체. 해적왕 골디로저가 찾아낸 위대한 항로 마지막 섬 라프텔에 잠들어 있는 엄청난 보물이죠. 작품 제목이자 전체를 관통하는 최고의 떡밥이자 오랜 대장정의 결말을 낼 수 있게 해주는 최대의 떡밥입니다. 2. 라프텔의 위치. 원피스가 잠들어 있다는 곳이자 로저가 갔던 섬이죠. 3. 로저 해적단이 웃은 이야기. 라프텔에 도착해 로저 해적단이 어떤 이야기를 보고 웃으면서 로저가 너와 같은 시대에 살고 싶었다 조이보이라고 했죠. 코즈키 오뎅에 따르면 이 이야기에 공백의 100년 고대병기, 포네그리프 등등 주요 떡밥들이 들어있다고 하죠. 4. 샹크스가 눈물을 흘린 이유. 라프텔에서 항해가 끝난 후 로저에게 어떤 말을 들은 후 샹크스가 오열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대체 왜 울었을까요? 5. 디의 의지란. 코라손의 왈에 의하면 천룡인들 사이에서 디는 신의 천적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임의 대사에서는 디란 과거에 우리들이 적대한 자의 이름이라고 하죠. 과연 디의 의미와 진실은 무엇일까요? 6. 고대병기 포세이돈의 쓰임새. 어인섬의 인어 시라호시가 고대병기 포세이돈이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오토히메는 포세이돈에 대해 다른 사람을 구하려고 하면 수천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사랑의 힘이고 악의를 가진다면 세계를 바다에 침몰시켜 버릴 정도의 이 세상에서 손꼽힐 만한 무서운 힘이라 말했죠. 과연 어떻게 사용할까요? 7. 고대병기 플루톤의 모습. 크로커다일의 왈에 의하면 플루톤은 한 발만 쏘면 섬 하나를 통째로 날려버릴 수 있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과거 프랑키가 플루톤의 설계도를 가지고 있었으며 플루톤의 모습을 아는 사람은 밀짚모자 일당 중에서는 프랑키뿐이죠. 작중 위치는 현재 와노쿠니에 있고 플루톤의 모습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8. 고대병기 우라노스의 위치와 정체. 현재 고대병기 두 개만 나왔고 우라노스의 위치와 정체는 아직 불분명하죠. 과연 모습과 파괴력은 정말 궁금하네요. 9. 공백의 100년은 무엇인가? 작품 내 세계의 역사 중 공백으로 900년 전부터 800년 전까지의 비어있는 100년을 말합니다. 이 시기는 전 세계 어디에도 기록이 남아있지 않는 암흑기 그 자체라고 하죠. 오하라의 의지를 계승한 밀짚모자 일당의 고고학자 니코 로빈이 자신의 일생을 걸고 이 역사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존재하는 약 30개의 포네그리프 중에서 정보를 가진 9개의 포네그리프를 최후의 섬 라프텔로 인도했을 때 역사의 전부가 드러난다고 전해지죠. 실버즈 레일리의 말에 따르면 역사상 유일무이하게 라프텔에 도달한 로저 해적단은 그곳에서 역사의 전부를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10. 루나리아족의 정체와 멸족당한 이유. 공백의 100년 이전에 레드라인 위에 살았다던 루나리아족은 과연 어떤 이유로 쫓겨났고 그 종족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11. 와노쿠니의 장막이 씌워져 폐쇄 국가가 된 이유. 와노쿠니는 일찍이 거대한 후지산을 보유했었으며 어떤 시기에 섬을 에워싸듯이 벽이 만들어져 빗물이 채워져 사람들은 살 수 없게 돼버린 마을을 버리고 산중턱에 새로운 토지를 가꾸어 나라를 세웠다고 하죠. 오뎅의 왈에 의하면 먼 옛날 이 나라를 해외로부터 빗장을 잠근 것은 코즈키 가문이었다고 합니다. 와노쿠니는 아니 세계는 어떤 인물을 기다리고 있다며 그 자가 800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나타날 적에 그를 맞이해 협력할 수 있는 나라여야만 된다고 하죠. 12. 리오 포네그리프의 내용. 세계의 진짜 역사가 새겨져 있다는 포네그리프이며 오하라의 유일한 생존자인 밀짚모자 일당의 고고학자 니코 로빈이 일생을 걸고 추적하고 있는 물건이죠. 타마고 남작의 말에 따르면 30개 존재한다고 일컬어지는 포네그리프 중에서 정보를 가진 9개의 포네그리프를 라프텔로 인도할 때 돌은 이 세상의 진실을 털어놓는다고 한다고 하죠. 즉 리오 포네그리프는 어떤 단일한 석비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정보를 가진 9개의 포네그리프를 모두 이르는 말입니다. 로드 포네그리프는 벌써 3개나 찾았는데 리오 포네그리프에 해당하는 정보를 가진 9개의 포네그리프는 로빈이 얼마나 수집했는지 알 수 없습니다. 13. 마지막 로드 포네그리프의 위치. 현재 로드 포네그리프 4개 중 3개만 위치가 알려졌습니다. 조에 하나, 카이도우에게 하나, 빅맘에게 하나가 있었죠. 나머지 하나는 원래 24년 전 어인섬에 있었지만 누가 가져간 것으로 보이죠. 14. 불의 상처인 남자. 1056화에서 키드가 짐작이 가지 않는다며 이야기한 것이 첫 언급이었습니다. 포네그리프를 읽을 수 있는 로빈은 처음 들은 듯이 물음표를 띄운 한편 로는 의미심장한 침묵을 지켰죠. 1081화에서 이 남자가 행방이 알려지지 않은 마지막 로드 포네그리프를 가지고 있다는 소문이 나왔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불의 상처의 남자는 검은 배를 타고 다니며 큰 소용돌이를 일으켜 적들을 바다에 가라앉힌다고 하죠. 라피트는 능력자가 아닌가 추측했고 시류는 세계정부의 하수인이 아니냐고 의심했습니다. 15. 밀짚 모자의 정체. 골디 로저가 샹크스에게 주고 샹크스가 몽키디 루피에게 주었던 모자는 대체 무엇일까요? 이무가 어떤 방에 들어가 크기만 다를 뿐이지 모습은 똑같은 밀짚 모자가 발견되어 이 모자도 평범한 모자는 아닌 것으로 보이죠. 16. 루피의 진정한 목표이자 로저와 공통된 꿈. 보통 많은 팬들이 루피의 꿈을 해적왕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루피의 진정한 꿈은 따로 있다고 하죠. 해적왕이라는 꿈은 그 진정한 꿈을 이루기 위한 일종의 수단이며 현재까지 그 정체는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이 꿈을 들은 일부는 허무맹랑하다고 생각하고 일부는 대단한 꿈이라고 하죠. 17. 올 블루의 존재 여부. 상디의 꿈인 모든 종류의 해양 생물들과 먹거리들이 공존하는 바다인데 이 올 블루는 과연 존재할까요? 18. 조이보이의 정체. 라프텔의 대비보 원피스를 남긴 자 조이보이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19. 태양의 신 니카의 정체와 조이보이와의 연관성. 노예들이 태양신으로 섬긴다는 니카의 정체는 무엇일지? 즈니샤에 따르면 조이보이와 동일 인물이라지만 확실한 이야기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1044화에서는 니카의 몸이 고무화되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으며 손에 닿는 모든 것마저 고무로 만든다라는 권능만 밝혀졌습니다. 20. 악마의 열매 정체. 먹기만 하면 악마의 힘을 얻으나 맥주병이 되는 열매의 정체. 원피스를 상징하는 설정 중 하나이다 보니 관련된 비밀이 아주 많죠. 베가펑크가 악마의 열매 정체에 대해 가설을 내렸는데 악마의 열매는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 같은 인간의 소망으로 인해 탄생한 존재며 각각의 능력들은 그 사람들이 바라고자 하는 모습이 직접적으로 구현화된 꿈의 매개체라고 하죠. 과연 저 가설이 맞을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로 태어난 걸까요? 21. 이무의 정체. 현재 최종 보스로 거론되고 있는 인물.
과연 이무의 정체가 대체 무엇일까요? 22. 마리조아의 국보. 전직 천룡인 돈키호테 도플라밍고가 언급한 천룡인들이 세계에 숨기고자 하는 국보의 정체입니다. 23. 샹크스와 오로성의 관계. 레벨리 당시 해적임에도 오로성에게 감사합니다라며 존칭을 쓰며 깍듯이 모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리조아에도 출입이 가능한 샹크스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24. 샹크스의 출생의 비밀. 원피스 필름 레드에서 공개된 설정에 따르면 샹크스는 2세 때 로저 해적단이 갓 밸리 사건에서 입수한 보물상자에 들어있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과연 샹크스는 해적의 핏줄이었을까요? 천룡인의 핏줄일까요? 25. 샹크스의 혈통. 원피스 필름 레드에서 오로성이 언급한 샹크스의 피거랜드 가문이 무엇인지, 그리고 피거랜드의 의미가 무엇인지 추후 원작에서 밝혀질 예정이라고 하죠. 26. 티치의 과거 및 정체. 티치의 과거는 무엇이었으며 티치의 이명은 검은 수염이지만 등장 초기에는 수염이 많지 않았다가 나중에 가서야 수염을 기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런 이유로 사실 검은 수염으로 불렸던 인물이 따로 있었고 티치가 이 인물을 따라하는 것 아니냐는 의혹도 생겼죠. 27. 티치가 악마의 열매 두 가지 이상 먹을 수 있는 이유. 최고의 수수께끼의 인물 중 하나인 마샬디 티치의 진정한 정체와 그가 악마의 열매를 두 개나 먹고도 생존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28. 티치가 드럼섬을 멸망시킨 이유. 그가 드럼섬 혹은 다른 겨울섬 태생이기에 그렇다는 가설이 있으며 어떤 버섯을 찾기 위해 왔다고 하지만 완결까지 설명이 딱히 나오지 않는다면 그저 충동적인 파괴 행위였다 정도로 끝날 것이죠. 29. 빙크스의 술. 누가 왜 어째서 만들었고 어떻게 수십 년간 이어졌는지, 가사의 내용은 무엇인지. 다만 떡밥이 아니라 그냥 작가가 간접적으로 미래를 예언한 정도의 연출로 쓴 거라면 자세한 설명은 딱히 없을 가능성도 있죠. 30. 빙의 행방. 상디에게 위대한 항로에서 다시 만나자고 약속했지만 현재까지는 그 이후로 언급조차 없습니다. 31. 로키포트 사건. 이부초 트라팔가로우가 해적의 심장 100개를 정부에 바치고 칠무해가 된 일화이며 이 사건 당시 코비가 활약하여 영웅 칭호를 얻었고 마샬디 티치는 그 덕에 록스 해적단의 왕직을 이기고 해적선 벌집을 손에 넣었다고 하죠. 32. 네펠라티 코브라가 말한 우리들도 D다라고 한 이유. 코브라가 이무에게 습격당하고 사보와 도망가던 도중 아라는 게 있다며 루피와 비비에게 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우리들도 D다라고 했죠. 이 우리들이란 것은 천룡이 빼고 다 D라는 게 아니었을까 싶네요. 33. 엘바프의 왕자 로키. 샬롯 링링의 딸 샬롯 로라에게 구혼한 엘바프 거인족 왕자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34. 달의 문명의 정체. 에넬이 패배하고 달에 가서 발견한 난쟁이 로봇. 이 나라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35. 달의 문명에서 에넬이 본 벽화의 의미. 날개 달린 민족들이 풍선을 타고 지상으로 내려오는 것을 묘사한 듯한 달의 벽화의 정체와 고대병기를 암시하는 듯한 그림 과연? 36. 킹과 불사조 마르코의 발차기에 모두 침몰당했던 빅맘 해적단 간부들의 행방.
와노쿠니를 침공했다가 킹의 발차기에 모두 침몰당했던 빅맘 해적단. 간부들의 행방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37. CP0의 행방. 와노쿠니 편이 끝난 후 이들과 싸우다가 소식이 끊겼다는 CP0의 행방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게르니카도 살아있다는 가설이? 38. 와노쿠니로 향하던 중인 정부의 함선들. 와노쿠니 편 막바지에 와노쿠니로 향하던 정부 함선들의 향후 행방이 아직까지도 안 나왔습니다. 39. 골디 로저의 배에 있던 알의 정체. 오로잭스노는 나타날 때마다 뒤편에 거대한 알을 싣고 있는데 그 알의 정체에 관해 의견이 분분합니다. 포세이돈이다, 우라노스다 등등 의견이 분분했죠. 40. 로저의 배 행방. 해적왕 골디 로저의 배 오로잭스노는 어디에 있을까요? 41. 카리브가 언급한 그분. 카리브가 고대병기 포세이돈을 납치해 헌납하려던 대상이자 플루톤의 위치를 공유하려고 하는 사람의 정체는 누구일까요? 42. 쿠잔의 계획. 전직 해군 대장이었던 쿠잔이 사황이 검은 수염이 편에 선 이유와 스모커가 이에 관해 어둠의 편이 된 거냐며 쿠잔에게 물어보았으나 쿠잔은 나는 나다라고 짧게 대답하였습니다. 하지만 검은 수염과 술자리 장면이 나오고 해적은 이해관계만 일치하면 된다고 나왔죠. 과연 나는 나다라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43. 크로커다일과 이반코프의 관계. 이반코프가 알고 있다는 크로커다일의 과거와 약점에 관한 얘기인데 크로커다일이 이에 관해 이반코프에게 당황해했기에 여자설이 강하게 나오고 있죠. 44. 바솔로뮤 쿠마와 세계정부가 맺은 조약. 실무의 바솔로뮤 쿠마가 SSG의 실험체가 되는 대신 세계정부와 맺은 조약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45. 세계정부와 주얼리 보니의 관계. 사카즈키는 보니에게 내가 정부에게 도망쳤다는 사실을 듣고 오싹했지 라고 말하는데 이 말에는 보니가 과거에 어떤 식으로건 정부에게 억류당한 적이 있고 도망쳤을 때 오싹할 만한 무언가를 갖고 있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죠. 이것이 단순히 보니의 나이 조종 능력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무언가가 있는지는 불명입니다. 46. 마키노의 남편. 표지 연재에서 마키노가 자신의 아이를 들고 나타나고 아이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의견이 분분합니다. 오다 작가는 관련 질문에 역시 그 사람이려나 라고 대답했죠. 과연 샹크스의 아이일까요? 47. 검은 수염 해적단 라피트의 능력. 검은 수염 해적단 중 9명 전원 능력이 밝혀지고 아직 라피트만 밝혀지지 않은 상태이죠. 48. 록스디 지백의 정체. 골디로저 최강 최악의 적이었다는 해적선 벌집의 지배자 록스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49. 록스 해적단 음부, 왕직의 정체. 록스 해적단에 가담해 있었다는 전설의 해적 음부와 왕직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왕직은 검은 수염에 의해 격파당했다고 하죠. 50. 에드워드 위블의 능력. 키자루의 말에 의하면 전성기 시절에 흰수염을 보는 듯하다며 그의 강함을 암시했습니다. 하지만 로쿠규에게 패배하고 끌려갔다는 말에 네티즌들은 실망했죠. 과연 그의 능력은 무엇일까요? 51. 미스 버킨과 흰수염의 찐 관계. 스투시가 미스 버킨의 클론인 게 밝혀져 흰수염을 이해할 수 있었지만 하지만 클론 떡밥으로 위블이 흰수염의 DNA를 이용한 클론이 아니냐는 가설도 나왔습니다. 과연 흰수염과 미스 버킨의 진짜 관계는 무엇일까요? 52. 로저 해적단의 3인자 스코퍼 가방과 나머지 선원들의 행방. 로저 해적단 중에서 행방이 나온 선원들은 샹크스, 버기, 크로커스, 레일리 뿐입니다. 다른 선원들의 행방은 알 수도 없었죠.
과연 뭐하며 살고 있을까요? 53. 토트랜드에 없다고 하는 나머지 한 종족. 빅맘의 컬렉터 취미에서 루나리아족 말고도 토트랜드에 없다고 하는 한 종족이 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54. 오로성의 능력과 전투력. 현재 오로성의 이름은 다 공개되었습니다. 농무부신 세퍼드 주피터성, 재무부신 에단바론 V 나스주로성, 법무무신 토프먼 워큐리성, 환경무신 마커스 마스성, 과학방어무신 제이가르시아 세턴성입니다. 오로성의 능력과 전투력 무지 궁금하네요. 55. 몽키디 드래곤의 능력. 혁명군의 수장 몽키디 드래곤의 능력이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작중 바람만 불어일으키는 듯한 묘사만 나오고 나머지는 아예 안 나와 혁명군의 수장답게 능력도 대단할 것으로 보이죠. 56. 사만족의 능력. 샬롯 푸딩을 비롯한 사만족이 지닌 숨겨진 각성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샬롯 링링에 따르면 일단 포네그리프를 해석할 수 있게 된다고 하지만 정확하게 각성 능력이 나오지 않았죠. 57. 즈니샤의 대죄. 즈니샤는 무언가 죄를 저질러 평생 걷는 저주를 얻었다고 합니다. 과연 무슨 죄를 지었을까요? 58. 이미 지목한 역사에서 지워져야 할 불빛의 존재. 오로성이 언급한 임의 역사에서 지워져야 할 불빛이 있습니다. 임에 의해 루루시아 왕국이 소멸되고 역사가 사라졌으므로 루루시아 왕국이 이에 포함되어 있거나 루루시아 그 자체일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59. 방주 노아의 용도. 조이보이가 남긴 포네그리프에 의하면 언젠가 있을 그날을 위해 준비되었다고 하죠. 60. 마담 셜리가 말한 루피의 어인섬 파괴 예언. 미래를 예언하는 점술가 마담 셜리가 몽키디 루피의 어인섬 멸망 예언을 하였습니다. 61. 와포루가 모르건즈에게 전달한 모종의 소식. 레벨리 기간 동안 와포루가 세계 정부를 피해 모르건즈에게 전달한 소식이 있습니다. 이거는 현재 코브라의 암살 진범이거나 아니면 정부의 어둠을 밝힌 걸 수도 있죠. 62. 해왕류들이 말한 두 명의 왕 중 다른 한 명. 해왕류들이 예언한 두 명의 왕의 만남과 관련된 이야기. 한 왕은 고대병기 포세이돈을 의미하며 나머지 왕은 밝혀지지 않았으나 팬들은 정황상 조이보이로 추측 중이죠. 63. 갓벨리 사건. 루루시아와 마찬가지로 지도상에서 사라지고 역사까지 사라진 섬 갓벨리와 관련된 이야기인데 이때 록스 해적단과 철룡인을 지키고자 한 로저 그리고 가프 간의 전투가 있었고 록스의 사망으로 사건은 결판이 났으나 세계 정부에 의해 관련 이야기가 완전히 은폐되었다고 하죠. 64. 언젠가 찾아올 거대한 전쟁. 드레스로자 편 엔딩 나레이터가 밀짚모자 대선단은 언젠가 찾아올 거대한 전쟁의 주역이 된다 했습니다. 또한 흰수염이 마린포드에서 죽기 직전 센고쿠에게 언젠가 수백 년의 역사를 짊어지고 너희 세계정부는 언젠가 찾아올 거대한 전쟁을 두려워한다고 경고를 했는데 세계정부, 혁명군, 바다의 해적단들 전원이 참가하여 정상전쟁보다도 더 엄청날 전쟁으로 추정되며 도플라밍고는 거대한 패권 다툼이 일어난다고 암시했습니다. 65. 크로커스와 술을 마신 인물. 표지 연재에서 크로커스를 찾아와 함께 술을 마신 인물이 있는데 팬들은 시키 혹은 캘리코 요키로 예상 중이죠. 66. 피에 물든 뱀. 도리 브로기가 언급한 우리가 부술 수 없는 단 하나의 존재라고 합니다. 67. 데킬라 울프의 다리. 수백 년간 의미를 알 수 없이 건설 중인 데킬라 울프섬의 초거대 다리입니다. 로빈이 쿠마에 의해 떨어졌던 장소이기도 하죠. 68. 샬롯 링링 카이도우의 생사. 샬롯 링링과 카이도는 와노쿠니 편 엔딩에서 기절한 채 지하에 있는 마그마에 빠졌고 얼마 안가 대폭발이 일어났습니다. 때문에 둘의 생사가 불명한 상황이죠. 생존했다면 표지 연재로라도 등장할 것이고 만일 사망했다면 완결까지 언급되지 않는 것으로 끝날 것으로 보이죠. 69. 볼사리노의 엑스드레이크 신분 인지 여부. 볼사리노는 샤봉디 제도에서 엑스드레이크를 보고 그것의 임무 아닌가 한번 싸워보도록 해라고 언급했는데 엑스드레이크가 후에 해군 스파이 소드 멤버라는 것이 밝혀지자 볼사리노가 알고서 저런 발언을 한 것인지 다른 의미가 있는 것인지 팬들 사이에서 얘기가 나오는 중이죠. 70. 캡틴 존과 그가 남긴 보물의 정체. 록스 해적단의 일원이었던 캡틴 존이 남긴 보물이 있다고 합니다. 그걸 버기가 평생 찾아다녔는데 대부분 버기 관련 스토리로만 곁다리로 언급되었기에 맥거핀으로 남을 가능성도 있죠. 71. 하늘섬에 가는 다른 방법인 하이웨스트 길. 간폴이 언급한 녹업 스트림 말고도 안전하게 하늘섬을 왕복 가능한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72. 바솔로뮤 쿠마의 종족과 정체. 주얼리 보니와 베가펑크가 쿠마는 특수한 종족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과연 무슨 종족일까요? 73. 신의 기사단의 정체. 마리조아의 전력이자 혁명군의 진정한 전쟁 상대로 알려진 신의 기사단입니다. 과연 누구일까요? 74. 네펠타리 디 릴리의 정체와 행방. 네펠타리 왕가의 초대 왕 릴리의 디로서의 정체와 릴리는 알라바스타에 돌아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로성의 괴성에 가려진 편지 내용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75. 20인의 왕 정체. 현재 세계 정부를 잊게 만든 20인의 왕 중 한 명만 정확하게 밝혀졌습니다. 바로 네펠라티 릴리죠. 그리고 네펠라티 코브라의 대사 중에 이무라는 이름을 알고 있다고 했으며 최초의 20인의라며 암시하는 대사가 나왔습니다. 76. 코즈키 토키의 행방. 코즈키 토키는 아카자야 구남자 중 키네몬과 칸주로, 라이조, 키쿠노조와 모모노스케를 미래로 보내고 자신은 불 속에서 사라졌죠. 과연 죽었을까요? 살았을까요? 77. 아카자야 구남자를 치료해준 인물. 현재까지는 실루엣으로 여자만 나왔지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현재는 히요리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78. 오뎅이 미래를 안 이유. 오뎅의 대사에서 20년 이상 앞에 미래의 다음 시대를 짊어질 강력한 해적들이 신세계로 몰려들 거다라며 내가 만약 죽었다면 카이도를 물리치는 건 그 녀석들이다라고 했고 코즈키 토키에게 세상이 바뀌는 걸 보려면 20년으로 가라고 했죠. 라프텔의 미래 모든 게 적혀있는 게 가능성 높네요. 79. 이무가 비비 빼고 모든 사진 찢은 이유. 판게아의 성에서 이무가 루피티치, 시라호시의 사진을 찍고 허의 옥좌에 올라갈 당시 비비의 사진은 찍지 않고 가지고 올라갔습니다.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80. 베가펑크와 혁명군의 관계. 오하라가 버스터콜로 멸망하고 클로버에게 헌화를 하기 위해 오하라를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자신과 마찬가지로 클로버를 조문하러 온 몽키 디 드래곤을 만나게 되고 드래곤은 자신을 뿌리치고 정부에 합류한 베가펑크에게 꾸짖었으나 베가펑크는 해군도 말이 통하는 사람이 많다고 반박했죠. 하지만 정부에 속해 있지만 세틀라이트 베가펑크와 몽키 디 드래곤과 통화하는 장면이 나오고 누구 편인지 헷갈리죠. 81. 샹크스 흑막설. 샹크스의 의미심장한 대사 때문에 흑막설이 떠오르고 있는데요. 태양의 신 니카로 각성한 루피 숲에서를 보고 이것이 라고 독백하는 장면과 슬슬 원피스를 뺏으러 가볼까라는 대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고무고무 열매를 의도적으로 먹인 게 아니냐라는 여론이 강했죠. 82. 버기가 해적왕 될 수도? 버기가 사왕이 되고 아주 감명 깊은 대사를 날려 모두 버왕이라고 떠받드는 여론이 나왔습니다. 버기는 원피스는 보물 쟁탈전이라며 굳이 사왕 전부와 싸워 이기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83. 무한의 에너지. 베가펑크는 루피에게 전세계가 무상으로 세상에 존재하는 무한의 에너지를 나눠 쓰는 시대가 오면 전쟁의 불씨 하나가 완전히 사라질 거라는 꿈을 루피에게 설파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추구하는 에너지원에 도달하려고 할수록 고대의 에너지와 철 거인을 움직였던 동력에 가까웠다고 하죠. 그래서 금지된 역사를 풀어내면 알 수 있겠다 해서 역사에 너무 깊게 파고들었고 정부에 의해 제거될 거라며 루피에게 자신을 탈출시켜달라고 부탁했죠. 84. 사물의 악마의 열매 먹이는 법. 펑크프리드 레스 등등 사물에다가 악마의 열매를 먹였죠. 하지만 이 메커니즘이 밝혀지지 않아 정말 궁금해 미치겠습니다. 85. 인공 악마의 열매 어떻게 만들었는가? 베가펑크가 인공 악마의 열매는 동물계만 제조할 수 있으며 고대종과 환수종은 시간과 비용만 있으면 어떻게든 제조 가능하다고 하죠. 하지만 초인계는 그 능력자의 혈통인자만 추출해서 특수 혈액을 생성해 투여하는 것으로 구현할 수 있지만 자연계는 아직 구현 불가능하다고 하죠. 86. 세라핌을 만드는 방법. 세라핌은 인간이 양산할 수 있는 병기라는 점으로 칠무해의 특성과 루나리아족, 악마의 열매 특성이 너무 뛰어나서 정부의 예산에 따라서 양산과 개조가 가능한 만큼 이전 칠무해들보다 훨씬 순종적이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87. 쿠마의 과거. 본인은 쿠마의 과거를 보고 울었습니다. 비극이 담겨있을 듯 보이네요. 88. 조로의 눈. 조로의 눈 상처는 누구에게 당한 것이며 훈련을 위해 눈을 감고 있는 것인지 진짜로 실명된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89. 자연계 열매 각성. 동물계 초인계 각성은 나왔지만 자연계 열매 각성은 아직까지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90. 로우의 행방. 검은 수염에게 패배하고 베포 덕분에 바다로 탈출한 로우. 과연 어디로 갔을까요? 91. 마지막 기록 지침에 나온 섬. 이누아라시 공작의 말에 의하면 모든 기록 지침은 로드스타 섬에서 끝나게 된다고 하죠. 92. 흑도의 비밀. 현재 흑도는 미호크의 요루와 류마의 슈스이만 나왔습니다. 규키마루의 말에 의하면 슈스이는 류마 생전의 치열한 싸움 끝에 흑도가 되었다고 하죠. 조로가 받은 엠마를 두고 아직 흑도가 아니지만 조로가 하기 나름이라는 언급이 나온 걸 보면 흑도 자체가 대장장이가 만드는 게 아니라 검사의 역량으로 변화한 검들을 아우르는 말일 수도 있죠. 93. 조로 사신의 정체. 킹과의 대결에서 승리한 조로는 쉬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신이 나타나 조로를 베려고 했죠. 과연 그 정체는 무엇일까요? 94. 검은 다리 상디. 상디는 현재 루나리아족 혈통인자인로 보이며 푸른 빛의 발로 각성해 폼이 미쳤습니다. 상디의 이명처럼 검은 다리로 즉 검은 불꽃을 한 다리로 각성할 거라는 분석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95. 나미의 정체. 기후가 바뀌면 단숨에 알아차리고 몸이 병에 들기까지 하는 나미. 나미도 벨메일에게 주어져 키워졌지만 그의 근본은 아직 나오지 않았죠. 96. 초파 열매 정체. 현재 사람 사람 열매를 먹었다고는 나왔지만 모델이 나오지 않아 환수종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검은 수염이 찾던 버섯일 수도 있죠. 97. 바스의 정체. 현재 바스가 이무라는 추측이 있는데요. 하늘에 사는 사람들의 영원한 동경의 대상이라고 하죠. 98. 원피스 태양의 나무 이브. 넵튠에 의하면 지상의 빛을 그대로 해저에 전달하는 태양의 나무 이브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마리조아 밑에 어인섬이 있는 것으로 보아 마리조아에 태양의 나무가 있다는 소린데 과연 그 모습은 무엇일까요? 99. 스릴러 바크에 있었던 안개 괴물의 정체. 스릴러 바크 편에서 거대한 그림자가 나왔는데요. 과연 저 괴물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100. 임펠다운 포네그리프 내용. 임펠다운에 포네그리프가 있는데요. 어떻게 누가 저기에 쓴 것인지 어떤 내용이 담겨있는지 정말 궁금하네요. 정리하느라 정말 빡셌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